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일단 오신다고 너무 다들 고생 많으셨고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제가 일단 오늘 이 메이플 글자네 피씨방의 사장 역할이 정말 사장이죠. 네, 사장 세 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정말 중요한 우리 일 회 알바생부터 소개 한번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일 알바생 팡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제가 일단은 여기 옆에 계신 알바생분들보다 좀 연차가 높고요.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하시면 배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일 알바생 저는 뚝이라고 합니다. 음식 메뉴 공짜인 거 다 보셨죠? 많이 시켜 드세요. 제가 다 배달 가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플계 데모 갱이와라고 합니다. 오늘 좀 이따가 코디 진단 좀 진행을 할 건데 그때 많은 신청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일일 알바 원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서빙 담당인데요. 네, 시간 나면 요리도 배워서 요리도 할 거고요. 네, 네, 적당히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 재밌게 즐기다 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강원기 알바생님께서 적당히 드시라는 거는 조금 이거 매출에 타격을 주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네. 뭐 아무쪼록 여러분 이렇게 오늘 다 같이 오늘 하루는 여러분들이 정말 즐길 수 있는 이 글자네 피씨방에서 또 메이플과 함께 재밌게 놀다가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이제 컨텐츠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글자네 피씨방과 우리 메이플스토리 콜라보 하는데 일일 알바생 우리 두 명.
잠시만, 이거 메이플 글자네.
예.
이거 네가 수작 부린 거 아니냐.
니가라뇨. 사장님이세요. <laughs> 어디 니가 아닙니다.
아,
이거 확실한 직급을 가지고 일하세요.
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좀 잘릴 수 있어요. 예, 예, 그쵸, 그쵸.
네, 사장님. 네.
자, 오늘 컨텐츠가 준비가 돼 있는데 마흔 분 유저분들 중에 사연을 받아서 보스를 알려드린 컨텐츠가 있어요.
네.
우리가 알려드려야 되는 직업군이 따로따로 정해져 있는 거죠.
아, 정해져 있습니다. 궁, 궁수 해적을 맞췄어요.
맞춰줬나요? 아!
<laughs>
저 몰라요!
아, 몰라. 나 하나도 모르는데?
어, 어, 자, 궁,
공수요?
농담이시죠?
네, 아, 농담이고요.
<laughs>
네, 농담이고 전사와 마법사로 했습니다.
마법사.
그게 맞잖아요.
좋습니다. 네.
네, 형한테 배우고 싶으시다고 오신 분입니다. 직업은 전사지역군의 무려 아들입니다.
아들, 아들 좋습니다. 아들. 아, 오케이.
갑시다. 자, 우리 팡이형이 여러분, 우리 팡이형의 플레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사님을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들어가나요? 오케이, 첫 타 다 들어갑니다.
다 들어갑니다. 싹 다 들어갑니다. 마에스트로.
아, 근데 피가 너무 없는데 이거 큰일 났다 진짜. Gathering Blossom. 자, 이 차 bind.
자, 이거, 이걸 깨게 되면은 제가 팡이형의 실력을 인정해서 그냥 조식구 그냥 드리겠습니다.
아, 이번에 오신 분이 전, 전사기는데 소마야.
네.
그래서 너가 해.
아, 소마. 아,
난 소마 몰라. 너가 하세요. 너 데카하고 타기만 해봐요. 되졌어요 진짜.
아, 끊어야 돼요.
어?
끊었죠? 끊고 절대 bind.
어, 좋다.
좋아.
아, 저걸 저기다가 또.
아하, 몇 번, 뭐야, 왜 이래? 아, 이런. 아니, 뭐야, 세 번 밟히는 건 이거 에바 아닙니까? 이거는 솔직히. 이건 뭐야, 이거 세 번 밟히는 거는.
아, 일단 하세요. 네, 일단 하세요.
어, 아니, 아니, 세 번 밟히는 거 좀 오바잖아, 이씨.
드디어, 드디어 나의 시간이 왔다.
아니, 와, 어이가 없네, 이거 진짜로. 네.
자, 나랑 똑같은 상황이 왔어.
와. 아, 안 하. 아, 멘탈 나가네, 진짜, 이거는 진짜. 아니, 이건 지금 운영지형인데, 이건, 이건 좀 오버 아닙니까? 세 번 밟히는 거는.
도전 보스가 바로 오늘 하드수를 도전하신다고 하시고요.
네.
자, 이럴 때 어떻게 됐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아! 뭐야,
오!
어.
방금 뭐야?
본인도 본인 피지컬 올라가서, 어, 뭐야?
<laughs> 오, 뭐야?
어.
자, 좋아요. 발판.
아!
어, 어,
거봐.
어, 이, 이,
아!
문제점 보여.
그쵸. 이제 누르고 육 차. 그럼 추, 쿨이 쭉 돌아요.
아.
이게 핵심이에요, 이게 핵심. 끝나자마자 바로 다시 한 번 더. 요것만 아시면 됩니다. 아레크컨 변신하고 한 무적 우선 쓴 다음에 그냥 bind 우선 걸게요, 그냥. 그 다음에 육 차 머세이. 그 다음에 이제 달모빔이라고 하는 것까지.
자, 무적기 쓰고, bind, 예건이, 엠버링크드는 안 들어갔지만, Dragon Burst.
오세 어나일레이션.
그리고 육 차, 예, Annihilation 들어간 다음에, 바로 페이터블 누르면서, 끝날 때쯤 바로 디센 터트리면서 막타까지 완벽히 리레 안에 쫙 들어가면서, 이제 바로 처형 스킬 계속 드리는 거예요.
와, 리레 안에 좋았다.
쭉쭉.
약한 바람 느낌이구나. 자, 이거는 슈루루루루루루 슈루루루루루 슈루루루.
오, 이거 보여주나? 오, 오.
네, 이러고 자, 레토다, 엠버링크, 시드링, 그리고 미생강변 사천 원 쓰면
야, 와, 널널한데요?
크, 이게 또 육 차.
이게 육 차의 파워다. 와, 너무 널널한데? 난 안 될 줄 알았어.
극딜 let's go! 하자마자 쟤네 먼저 켜주면 돼요 이제. 호신강님이요? 지금이요. Let's go! 아, 나 육 차 처음 써가지고 몰랐네. 자, let's go. 자, 파인더 let's go. 그러니까. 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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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지. 하자마자 고집 let's go! 야, 리리 안에 들어가 이거.
직접 뽑으신 이 아크의 스킬입니다.
후!
가오시.
하자마자 오기 let's go! 둥둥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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터트려주고 원기 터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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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됐습니다.
아, 원기 터트려도 되죠? 네.
네, 원기 터트려야죠. 터트리라고 있는 스킬이니까. 네.
어, 일주 뭐야?
이번에 이제 이벤트로 많이 풀어주셔서 디렉터님이.
야, 그쵸. 디렉터님 shout-out까지 하시는 거예요 지금? 깨알? 지금 보고 계실 거거든요.
네네네.
<laughs> 루컨마 하셔도 될 것 같고, 이러면 사칠육 먹으니까 이게 크대 목표잖아요. 좀 세게 때리고 싶다. 블랙하트 만약에 쓴다. 그러면은 오칠육 보험까지.
저 템 보시면 안 될 텐데.
왜, 왜, 왜요?
아, 아, 아니, 템을 하나 팔아가지고 파티 쫓겨날 수도 있어요.
네네네. 아, 그래요? 파티에는 지금 사실 템이 있는데 없는 척하고 몰래 다니는.
아니, 템이, 아니, 템이 없진 않아요.
딱 걸렸네. 이거는 논란이다, 이거는.
아니, 있는데.
있는데. 오, 템 좋은데? 오, 이거 날먹 비숍 아닌데요? 오, 템이 뭐야? 너무 좋은데?
예쁘죠?
하드셀은 갈 자격 있네. 아, 아. 아니. 어, 잠깐만, 이거 헥사 스탯을 깎은 분이, 아, 이걸 여기서 한번 깎아보네. 그렇지, 공, 공.
일단 공격력이에요.
좋아요, 좋아요. 그렇지. 일, 일. 아, 일, 일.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아, 이 사람. 잠깐만. 그러면 디렉터님 한번 눌러주시죠.
지금 손 다는 거는 좀.
아, 아니, 아니, 탓 안 해요, 탓 안 해요. 탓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정말요.
근데 오늘 운이 좀 좋은 것 같은데, 제가.
어, 그래요?
어, 정말요?
몽벨 하나 띄우고 왔어요.
몽벨이요?
어, 진짜요?
원기 형님 사랑합니다.
어, 그렇게. 오, 그렇지. 삼. 육육팔 가자.
오.
아!
안녕하세요. 평소에 팡이오처럼 현질하면 뭐라고 할 거예요? 너 몰라. <laughs> 세트는 무조건 이 세트. 칠익도 마찬가지예요. 칠익도 두 개 모이면 그때 바꾸는 거예요.
강화 명당이 어딜까요?
저는 이제 모라스로 가는 편이에요. 대하가 십사라서 대하 십칠을 일단 요거 먼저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바로 갑니다! 아!
저는, 저는, 저는 똥손이라서 안 돼요.
한번, 한번.
아, 저 똥손에서.
한번 십일성.
아, 나 터뜨릴 것 같아서.
아, 아,
자, 디렉터님의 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페르넬이란 게 나오긴 하는데 정말 먼 미래라서. 어? 제발. 어? 뭐야?
네.
아, 그래도 위에보다는 좋아요. 위에보단 좋아요.
디렉터님 해주면 안 돼요?
아, 저요?
어?
혜준님, 혜준님 보기가 더 힘드실 건데.
오, 이러면 오, 잠깐만. 그거까지 있다. 그거까지 있다. 이걸 쓰시죠.
많이 고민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네네. 근데 무기도 지금 안 바꿔도 돼요? 저, 저 심지어 솔마스 뭘로 한 줄 알아요? 피씨방 피케인.
아, 아, 아 그걸로 드세요?
네. 많이 쉬어져서 지금 육천 원 나왔는데?
아, 근데 맞아요.
응.
차가 확실히 좀 다르긴
어, 육천 원 나왔는데 지금 극딜도 지금 금방 하세요.
가보겠습니다. 한번 해보실래요? 네. 아, 그래도 돌리는 맛을, 예, 아, 스스로 돌리셔야 되는데. 오! 이거거든! 어이구, 어이, 코디가. <laughs> 아니, 요정이 아니라 이거는. <laughs> 왜 소악마가 있지? 자, 데리큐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의 충성하겠습니다. 아, 자, 감사합니다. 아니다, 아유야, 아니다, 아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한 번만 까주실래요?
아, 바로 갈게요. 제가 리레 사례 뜨면 꼴찌 있나요? 아, 농담입니다. 아, 어, 후원이요? 알겠습니다. 자, 갑니다. 어? 오, continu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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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나 죄송합니다.
이렇게 뭔가 바꿔야 될 게 많다 보니까 그 순서를 정하는데 되게 좀 고민이 많아가지고.
일단은 엎질러진 물부터 해결을 해야지.
네.
왜냐면 엎질러진 물 해결하면은 앱솔을 팔면은 그 돈으로 가일링이 가능하니까 그런 식으로 엎질러진 물부터 해결을 하고 그 판 돈을 다시 또 가일링에 재투자.
네.
이게 가일링이 있잖아요.
네.
여명 세트 효과 때문에 쓴다기보다 그냥 얘가 세요, 가일링이.
벨, 벨트도 지금 다섯 번 터졌어요.
탈벨은 진짜 직작하시면 안 돼. 이건 진짜 돈이 진짜 많이 나가요.
이제 팡이님이 그 탈벨 막
아! 잘못 배우게 되는 거예요. 탈벨이 진짜 강화 비용이 말이 안 돼가지고 얘는 진짜로 절대로 직작에선 안 되는 부위.
어, 아이템이 너무 좋으신데? 지금 오만 칠천 원 되시는 것 같은데? 육만 삼천이요? 그게 이거 지금 이건 템 진단을 할 이유가 없을 정도로 진짜로 칠흑이 하나도 없잖아요. 일단 이 화면까지 갔는데 칠흑 효과가 제일 좋은 건 사, 칠흑까지는 가야 제일 베스트거든요. 왜냐면 여기서 마도서, 그때 바꿨으면 하는 게 마도서 바꿔야 되고, 지금 어, 너무 바꾸기 좋은 게, 예, 불빈마랑 트와이만 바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어, 어 뭐야? 어, 깜짝이야, 뭐야?
아, 좀 매수의 여유가 있나요?
일단 이걸로 한번 돌려보세요. 이걸로 충전해서.
여러분, 왜 원키 쿠폰 디렉터님께서 실시간 충전 한번 해봐라.
저는 믿습니다.
네? 아, 근데 제가 자신이 없어요. <laughs>
이십일? 아, 단단해, 단단해. 오, 이십일, 이십일. 아, 세 번째 try 이십이 성. 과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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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십이 성.
코디 진단 한번 시작해볼 건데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여름 느낌이 나는 바캉스 코디를 또 진행해달라고 하셔서 그렇게 한번 제가 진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요런 이제 멜빵류 같은 것도 귀엽거든요.
음, 아,
예, 요거랑 요런 식으로.
깼어?
어, 좀 별로 마음에 안 드시나 본데. 예. 아니면 요런 느낌도 빵빵한 느낌이긴 하거든요. 이런 것도 귀엽거든요. 지금 꼬리에도 잘 어울리거든요. 네, 귀도 이제 지금 보시면 이렇게 팔떡콩떡 요거.
꼬맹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예.
못생기면 사냥을
아, 사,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예. 사냥을 하기 싫다고. 예. 많이 사셔야겠네요. <laughs> 분홍색 분무리 안경도 낭만, 예.
아,
요렇게 핑크색. 그래서 깔맞춤으로 다 해가지고.
네, 네. 아, 진짜 귀엽다.
음. 요렇게 지금 몸이 둥 떠, 이렇게 눈이 내리거든요. 보일 듯 말 듯 이 살. <laughs> 동양풍 느낌 나는 꼬맹이와 시야등으로 네, 감사합니다.
깔끔하고 너무 예뻐.
영상님들 재밌게 즐기셨습니까 오늘? 아, 피씨방에서 같이 메이플 하니까 어떤 기분이었어요? 친해졌어요? 야, 친해졌다는 건 친목을 했다는 건데요? 자, 아무쪼록 이제 오늘 우리 메이플 글자 피씨방 콜라보 이 일차가 이제 시간이 다 되어 막을 내리려고 합니다. 네, 다들 조심히 귀가하시고 또 더 좋은 자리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